안녕하세요, 투니. 오늘 다이어터는 못했고 재밌는 거 들고 왔다. 팔백사십육 일차 화요일 눈 뜨자마자 아침 수영 가요.
목이 집 가서 재려고 했는데 진짜 행복하자냐? 바로 엄마네로 튀어가고 집에 아무도 없길래 이것저것 다 보이지만 알이 작아요. 알겠다고 그만 말해. 그럼 방토랑 파프리카부터 먹어야지. 아 진짜 라면 하나 딱 끓이면 딱인데 진짜. 다이어터세요. 진짜 한 입에 쏙 들어가. 오이김치 짱 아까워서 베어먹어. 전에 레몬즙 타주고 빼빼 주스도 한 포 들어가요. 자, 빼몬즙 들고 출근. 오늘 열일하고 샵에 수리할 거 수리하고 자연이 오늘 제과제빵 호밀빵 맛없지만 먹어. 수리하는 거 도와준 친구랑 녹초 도와준 친구 모시고 낙원타코. 내가 쏘니까 메뉴는 내가 정해. 카몰리 빼고 다 무한이래요. 정성스럽게 싸주고 지금 보니까 도와줘서 고맙다고 해놓고 사준 밥을 내가 다 먹었네.
타코는 여기가 일 등이야.
소화시킬 겸 옷 좀 볼까? 나부터 볼게요. 아니 라지가 숨이 안 쉬어지실게요. 아 원래 그런 핏. 바지 좀 잠궈요. 이 티셔츠는 M이 조금 짧아서 라지로. 머리 엄청 넓지만 저는 이런 소매가 너무 좋아요. 바지는 안 입을 것 같아서 저렴한 티셔츠만. 소매가 너무 커서 탈락. 이거는 제 몸매 확인용으로 입어봤는데 라지도 작아. 무신사로 와서 원피스가 주머니도 있고 이쁘더라고요. 사이즈 착용했고요. 라지가 편하긴 한데 살 뺄 거니까. 라지는 특이하고 이쁜데 큰 사이즈도 작으실게요.
아 이런 핏이구나. 벌룬 스커트는 안 입겠지. 무신사 옷들은 무신사 사이트가 싸요. 아, 나 녹초야. 레몬즙으로 마무리해주고 부셔져 헬스 내일 갈게.